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오늘 3대 지수 모두 좋았죠? 특히나 나스닥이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유는 당연히 오늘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 때문이죠. 네, 오늘 5월 CPI가 발표됐습니다. 1년 전보다 5% 상승했는데요. 이건 시장 기대치였던 4.7%를 약간 상회하는 수치입니다. 참고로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핵심 물가 상승률은 3.8%였습니다. 5%의 물가 상승률은 역대급 상승률이긴 합니다. 금융위기 직전인 2008년 이후 최대 물가 상승률인데요. 하지만 이마저도 시장은 이미 예견을 했던 듯 합니다. 채권 수익률은 무려 4 basis point나 거의 폭락을 해서 1.45% 이하까지 떨어졌고요. 이거는 시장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거의 사라진 수준이죠. 한마디로 5% 정도의 물가 상승률은 완전히 예상했던 범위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Fed가 이 정도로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을 하지는 않을 거란 강한 믿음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나스닥 상승률이 보여줬듯이 당분간 기술주 그리고 성장주의 좋은 흐름이 예상되는 장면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만한 게 있는데요. 바로 물가 상승률의 내용입니다. 보시면 에너지 관련 물가 상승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죠. 이거는 경제가 재개되면서 사람들의 이동이 많아지고 또 공장 가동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 유가가 상승을 했죠. 그래서 에너지가 오른 건데, 반면 전기 비용의 상승률은 유가 상승률 대비해서 미미한 수준이고, 또 사람들의 이동이 늘어나면서 신차와 중고차 시장의 물가 상승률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이 얘기는 경제가 재개될 때 자동차 사업, 특히 전기차 사업이 상대적으로 더 좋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고요. 최근에 전기차 주식들의 주가 상승률이 가파른 것과 결코 무관하지 않습니다. 이런 작은 단서들이 향후 주식들의 주가 흐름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는 좋은 힌트가 됩니다. 네, 그리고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6월 15일과 16일에 FOMC가 열리죠. 당연히 시장 예측은 6월 FOMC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학자들은 Fed가 8월 말에는 테이퍼링에 대한 논의를 실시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올해 말이나 내년부터는 테이퍼링을 실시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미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테이퍼링이 일어날 때 발표 당시에는 일시적으로 시장에 하락이 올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결코 나쁠 거라고 속단하기 힘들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이미 만든 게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은 어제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하는 것이 확정이 되면서 하루 이틀 만에 31,000달러에서 38,500달러까지 20% 넘게 급등을 했었는데 현재는 그 급등에 대한 약간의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은 거의 완전한 비트코인 발악이죠. 원래도 대장인 비트코인과 굉장히 유사한 가격 흐름을 그렸었는데 현재처럼 투기성 자금이 많이 빠져나간 상황에서는 예전보다 더욱더 비트코인과의 가격 유사성이 높아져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밈스탁은 오늘도 대부분 하락하면서 밈스탁 열풍이 일단 1차적으로는 확실히 진압이 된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대장인 AMC는 13% 하락, 블랙베리도 8% 하락, 그리고 최근에 떴었던 워크호스도 11% 하락, 그리고 가장 핫했던 클로버 헬스도 15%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 대장이었던 게임스탑이 27%나 하락을 했는데요. 이거는 게임스탑이 500만 주 offering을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직 완전히 끝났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보통 밈스탁의 2차 유행은 1차 유행 때보다 약하다는 점을 감안할 때 이제 서서히 시즌2도 종방을 향해 달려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중소형주들은 어제와 비슷한 흐름이었는데요. 이제는 확실하게 추세적으로 보이는 부분인데 그동안 급등했던 애들은 조정을 받고 있는 추세고 상대적으로 약했던 애들이 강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최근 중소형주 강세장에서도 상대적으로 약했던 헬스케어 섹터는 오늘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그리고 그동안 굉장히 약했던 코로나 수혜주죠. 줌비디오, 로쿠, 스포티파이 같은 애들을 보시면 그동안 강하게 반등했던 다른 중소형주들과는 달리 굉장히 약한 모습이었는데 확실히 최근에는 이렇게 약했던 애들이 슬슬 하락 추세를 끝내고 확실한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은 하락 추세선을 완전히 뚫지는 못했는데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완전히 뚫고 난 이후에는 그만큼 수익의 기회는 사라지겠죠. 주식은 항상 쌀 때 들어가는 게 좋으니까요. 반면 그동안 강했던 재생에너지 섹터, 전기차 섹터는 오늘 대부분 다 약했고요. 그리고 이항, 레모네이드처럼 그동안 크게 상승했던 주식들도 오늘은 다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의 급등주들이 오늘은 조정을 받고 있는데 만약 이 주식들을 사려고 눈치 보다가 타이밍을 조금 놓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조정 장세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또는 그동안 약했다가 지금부터 오를 것 같은 애들을 매수 후보로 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빅테크는 오늘 굉장히 강했는데요. 아마존은 아마존의 최대 행사인 프라임데이를 앞두고 연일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보시면 최근 주가가 박스권의 상단 부근에서 계속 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점점 점점 물이 차오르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마 2분기에 굉장히 좋은 실적을 낸다면 아마존도 충분히 길었던 박스권의 상향 돌파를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정말 정석적인 우상향의 정점을 보여주고 있죠. 아직 전고점을 뚫지는 못했지만 그동안에 진행되었던 꾸준한 우상향의 모습을 생각을 했을 때 전고점을 돌파해서 그 윗단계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는 모습입니다. 구글은 오늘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종가상으로도 신고가고요. 이렇게 되면 주가가 또 한 번 지금의 작은 박스권에서 윗단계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구글은 지금 깃발형 모양을 그리면서 연쇄 상승 중이에요. 한 번에 강한 상승이 깃대를 만들고 그 이후로 한두 달 정도 이어지는 박스권이 깃발 형태를 만들죠. 그러다가 다시 강한 상승을 하고 또 박스권 형태를 만들고 지금 그 모양이 계속되고 있는 중입니다. 엔비디아는 현재 강한 상승 뒤에 조정 중인데 이제 슬슬 조정이 마무리되는 듯한 모습이 보이죠. 매도의 힘은 약해지고 있고 매수의 힘은 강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굉장히 긴 밑꼬리를 그리면서 강력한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고 그렇다면 조만간 다시 상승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강력한 추세를 가진 주식은 보통 조정이 있더라도 그 조정이 그렇게 깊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슬슬 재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지 않나 하는 모습입니다. 네, 테슬라는 오늘 장중 한때 616달러까지 올랐다가 최종적으로는 2% 가까이 오른 610달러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뭐 딱히 지지선도 저항선도 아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지만 어쨌든 600층을 회복은 했다는 것은 기분이 좋은 모습이고요. 이유는 오늘 나스닥의 강세와 그리고 모델 S 플래드의 딜리버리 이벤트를 앞두고 투심이 좋았다는 점이 작용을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차트상으로 뚜렷한 의미가 있는 지점은 아니고요. 다만 이대로 상승 추세를 이어간다면 제가 바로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단기 이평선과 장기 이평선이 서로 만나려고 하다가 다시 스치듯 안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두 이평선의 거리가 좁아진 지금이 주식을 사기 굉장히 좋은 시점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이 얘기에 대해서는 어제 영상 안 보신 분들은 한 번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보링 컴퍼니의 라스베이거스 루프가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 투자금은 총 5,250만 달러 규모고요. 길이는 1.7마일입니다. 공사는 18개월 정도 걸렸고 최근 테스트 주행을 하다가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이후에도 이 지하 도로를 도시 전체로 확대를 할 예정이고 그 이후에도 다른 계획들이 계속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보링 컴퍼니를 볼 때마다 정말 공상이 현실화되는 기분이 들어서 굉장히 묘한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네, 그리고 테슬라가 모델 Y Long Range의 가격을 500달러 올렸습니다. 그래서 52,490달러가 됐는데 테슬라가 최근 계속해서 가격을 올리고 있죠. 이거는 두 가지 정도 의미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일론 머스크가 직접 얘기를 했듯이 최근 원자재 값 상승으로 인해 가격이 계속 상승 압박을 받고 있고, 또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가격을 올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원자재 값이 상승한다 하더라도 가격을 올렸을 때 수요에 심한 타격을 받을 것 같다면 함부로 가격을 올릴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회사의 마진율이 줄어드는 거죠. 하지만 테슬라는 가격을 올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회사의 강한 경쟁력을 보여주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델 S 플레드 모델의 경우에는 무려 $10,000로 올렸어요. 그래서 12만 9,990달러가 됐는데 이거는 뭔가 또 다른 의미가 있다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일단 오늘 딜리버리 이벤트가 있죠. 현지 시간 오후 7시에 진행될 예정인데 가장 기대되는 깜짝 소식은 플레드 플러스 모델이 사라진 만큼 기존의 390마일보다 더 길어진 주행거리를 발표하는 것입니다. 가격을 1만 달러나 올린 게 뭔가 심상치 않죠. 그래서 제 예상에는 원래 플레드 모델과 플레드 플러스 모델의 중간 정도의 스펙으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점입니다. 모든 거는 라이브 이벤트에서 공개가 될 것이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테슬라의 라이브 스트리밍 방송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시장 다 둘러봤습니다. 저희 멘탈 가족분들 대부분이 기술주 그리고 성장주에 많이 투자를 하고 계신데 최근 흐름이 기술주 성장주에 굉장히 우호적인 흐름이라서 저 역시도 대단히 기분이 좋습니다. 요 흐름이 당분간 계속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이고, 또 제가 구독자 8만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사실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 테슬라도 안 좋고 기술주도 전반적으로 안 좋으면서 채널의 성장도 굉장히 더뎠었는데 결국 유튜브 운영뿐만 아니라 인생 전반이 주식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의 단맛을 누리는 사람은 그 안 좋은 시기를 꾸준함으로 견뎌낸 사람뿐입니다. 이거는 주식도 유튜브도 그리고 우리 인생도 모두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